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장날입니다. 삼례 장날입니다. <laughs> 자, 장구경 한번 가야죠. 자, 오늘은 21페이지 술, 지지에서 술입니다. 자, 술은 개죠, 개, 갱아지. 자, 강아지의 특성이 뭐가 있습니까? 멍멍멍 짖는다는 거, 뿔나면은 물어버린다는 거, 자, 그런 것을 염두에 두면서, 자, 천예성이라고 하는 거는 지혜, 예술, 손기술, 재능, 뛰어난 무언가의 재능, 이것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재능이 직업적으로 달인이 될 정도의 능력, 그러니까 손기술 뭐 이렇게. 근데 개가 멍멍 짖는 걸로 봐서는 소리가 나는 직업상의 그 기술, 요런 것들을 갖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갖고 만약에 용접 기술이야, 아니면은 쇠를 가는 기술이야, 뭐야, 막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것과 관련된 그러한 그 기술, 요런 것들을 갖게 되는 거죠. 자, 술은 양토이고요. 5하고 0이 관련돼 있습니다. 전화번호, 차번호 막 이런 거에 보면은 5나 0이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끝내 고생 끝에 낙이 오듯이 조금 힘든 삶을 살지만 마지막에는 부를, 그러니까 부동산을 소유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중앙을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니네 편도 아니고 니네 편도 아니야. 나는 그냥 중앙에서 니네 편에 너가 있으면 너랑 놀고, 너가 있으면 너랑 놀고, 너한테 가서는 너랑 놀고, 중간 입장을 취합니다. 정밀한 곳에서 재주가, 정밀한 부분, 음식 솜씨 같은 거 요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굉장히 잘합니다. 이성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어요. 눈을 딱 쳐다보고 못생겼거나 잘생겼거나 상관없이 얼굴을 딱 보고 웃어주고, 그래가지고 남자들이 빈틈을 많이 줘요. 그래가지고 웃어주니까 남자들이 연락을 해옵니다. 직업상 달인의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 술의 특징이고요. 종교적인 관심이 매우 많습니다. 이게 괄살이다 보니까 창과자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가지고 이 신기가 있어요. 괄살은 수술, 사고수, 폭력 뭐 이런 것들에 노출되어 있어서 이 과살과 관련이 돼 있으면은 막 몇 개가 이제 중첩되면은 그러면 그것이 바로 실행이죠. 그렇게 되면은 맞고 사는 경우 혹은 수술을 이제 사고가 났거나 무언가 교통사고나 뭐 추락사고나 이렇게 무언가의 사고, 급격한 액시던트죠. 사고가 나가지고 수술을 해야 되거나 몸에 흉터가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냐? 종교적인 관심이 매우 많고 신기가 많다는 걸 의미합니다. 영특합니다. 신에 대한 두려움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신앙심이 깊다는 것이죠. 그런데 무속명리를 잘 찾아다니기는 합니다. 그런데 무속 쪽이 조금 더 강합니다. 왜냐? 걔는 지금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무당 쪽이 이렇게 뭘 치면서 소리가 굉장히 요란하게 이제 치면서 몸으로 행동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쪽이 조금 더 가까워서 그쪽을 더 잘 찾아가 다닐 수 있다는 점이죠. 무속명리 같은 겁니다. 자, 그리고 정신세계를 추구합니다. 근데 공부는 잘 안 해. 가운데 있어가지고 중앙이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안 가고 저쪽으로도 안 가고 너도 우리 편이고 너도 우리 편이고 요렇게 근면합니다. 성실합니다. 호구지책에 매우 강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내가 먹고 살 것이 없다. 뭔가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바로 행동력이 매우 빠릅니다. 가서 열심히 일합니다. 아집과 고집이 매우 세고요. 잔소리가 많습니다. 원망과 불평, 불만이 늘 있어요. 그래가지고 누군가가 왔어. 일을 해. 쟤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쟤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쟤가 참 아우 정말 마음에 안 들어 막 이런 거 있죠. 쟤는 이래서 마음에 안 들어 막 이런 거. 평가를 할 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병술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병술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태양이 위에서 받쳐주는 술이기 때문에 널룩게 고루고루 예뻐하면서 남편의 복도 병술 같은 경우에는 식신이지만 식신묘화계지만 그렇지만 남편의 복이 뛰어납니다. 그래가지고 남편이 직장생활을 잘하는 경우가 많고요.
본인 스스로도 직장을 잘 다닙니다. 그렇지만 다른 경우 이제 무술같이 술이 겹칠 때 조금 몇 개 더 심각하게 겹칠 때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모든 영상은 일주분석 적용 방법이라는 필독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저는 이런데요, 저는 안 그런데요, 이렇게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일주분석 적용 방법에 뭐라고 들었냐면은 8대2 법칙, 절대 자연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갖고 앞에 20%를 빼면 나머지 80%, 밑에서 20%를 빼면 상위 80% 해가지고 8대 2가, 그러니까 2대 6대 2, 다르게 말하면 2대 3대 3대 2, 또 다르게 말하면 5대 5로 말할 수가 있죠. 이쪽으로 묶고 이쪽으로 묶으면 그렇게 정확하게 8대2 법칙입니다. 8대2 법칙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면 그렇게 이렇게 방식이 이렇게 되는데, 나누어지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이거는 수를 가진 사람의 60%가 정확하게 들어맞는다. 4명은 틀리다. 앞 뒤에 있는 2명, 2명은 전혀 다른 상황. 연월일시에서 다른 성분이 들어오는 바람에 요거를 가지고 있어도 전혀 다른 상황이 전개되기 때문에 10명이 왔는데 술이 있는 사람이 지지에 일지에 술을 가진 사람이 10명이 왔다고 치면 10명 중에 6명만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지 4명은 전혀 다른 상황이 된다. 요거 인지하십시오. 자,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 일주 분석을 적용하는 방법이 걷다가 싹 써놔서요. 너무 길으니까 다 쓸 수가 없으니까, 다 얘기해 줄 수가 없으니까 한꺼번에 얘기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놈을 꼭 보고 모든 영상을 보기 전에 그 영상을 보아야만 됩니다. 자, 그리고 편치 않습니다. 공곤합니다. 이성에 관심이 있습니다. 남편을 경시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데, 남편을 경시한다라기보다는 남편한테 무언가를 뺏어야 되거나, 남편한테 굉장히 친절하게도 해주지만 일단 내 남편이 되고 나면 조금 많이 이제 챙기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자, 남편을 가지고 있지만 내가 애인을 또 가지고 있어. 그럼 남편을 경시하는 겁니다. 그게 남편한테 친절하게 대한다고 해서 애인을 가지고 있는데 남편한테 친절하게 대하니까 나는 남편한테 잘해준다. 아닙니다.
남편한테 아무리 친절하게 대해도 내가 따로 애인을 두고 있다라는 것은 이미 남편을 무시한 처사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남편 경시인 것입니다. 굉장히 구두쇠인데도 불구하고 소비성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본인뿐만 아니라 이제 애들이랄지 뭐 이렇게 주변 사람들 부모랄지 막 이렇게 다른 사람 챙기느라고 한 사람 거를 좀 뺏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예, 본인한테 조금 잘 안 쓰는 그런 경향인 거죠. 악부악처를 만납니다. 악부악처라는 거는 본인뿐만 아니라 남편도 평범치가 않고 쉽지 않은 배우자와 인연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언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남편이 돈은 잘 벌어오긴 하는데 애간장을 태우든가 만약에 월급을 주면서 애간장을 태워가지고 막 이렇게 주던가 안 그러면 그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남편을 만나가지고 맞고는 사는데 월급은 줘. 막 이렇게 무언가 평범치 않은 그런 상황 있잖아요. 아니면 내가 배우자를 만나긴 만났는데 이 배우자가 이제 그 재혼이거나 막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쉽지 않아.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고생을 조금 많이 하는 편인데 고생을 많이 하다 보면은 낙이 온다고. 이제 그래서 이제 고생은 어쩔 수 없다. 마음고생이든 몸고생이든 그렇고 인정이 많고 싹싹합니다. 사람을 매우 좋아해요. 그런데 사람을 좋아하기만 하지 앞뒤가 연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을 되게 좋아해갖고 이제 막 이렇게 누군가를 막 좋아해. 같이 어울리는 걸 좋아해. 근데 어울리면 되는데 뒤로 까요. 그 사람을. 그러면은 자, 어울리긴 어울려도 그 사람이 나중에 나중에 알게 되면은 다 떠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로 좋아하려면 앞뒤가 맞게끔 좋아해야 되거든. 내가 저 사람을 안 까면서 같이 놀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욕을 안 얻어먹는 거죠. 그렇지만 뒤로는 까고 앞으로는 막 잘 놀고 막 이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 친구야. 근데 내 친구 애인을 뺏어버렸어. 몰래. 그래갖고 살림을 차려서 살았어. 그러면은 내 친구가 그 사실을 모를 때는 같이 놀아. 그래 놓고 알만하다 그러면은 그때는 딱 차단해. 그러면은 그게 사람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식으로 예를 들은 겁니다. 그리고 복잡한 것을 정리를 참 잘합니다. 고독감이 있어요. 스스로 침잠이 되죠. 휴식과 정리, 정리를 잘합니다. 보관도 잘하죠. 주책입니다. 다소 주책이고요. 엉뚱한 행동을 해요. 부끄러움을 모른다, 뻔뻔하다, 얼굴이 두껍다 막 이러는데 정조관념이 좀 약하고요. 이게 뭐냐면 이게 앞서 말한 것처럼 내가 만약에 사람들이랑 놀아. 그럼 그것이 능력이다 생각해. 그래가지고 자기가 한 행동은 생각을 안 하고, 그러니까 친구의 애인을 뺏었다라는 것은 참 얼굴이 두꺼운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자기는 능력이라고 생각해. 그래갖고 걔 뺏긴 사람이 바보지 이렇게 생각해. 그래갖고 뻔뻔하고 얼굴이 두꺼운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렇지 않아. 사실 몰라서 그래요. 그게 얼마나 이렇게 조금 조강지처의 개념이랄지 사회적으로 우리가 약속한 그 먼저 결혼한 거, 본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개념이. 근데 뺏은 게 능력이다. 너가 뺏긴 게 바보다. 요렇게 생각할 정도면 일반 사람들은 그냥 얼굴이 두껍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면이 좀 있다는 것이고요. 교제의 그 능력이 곧 그렇게 나 중간에서 너하고도 놀 거고 너하고도 놀 거야. 그거를 능력으로 생각한다는 점. 일을 벌리고 수습을 못해요. 스스로 침잠하는 결과가 됩니다. 일을 벌리고 수습 못한다는 건 뭐냐면, 만약에 내가 카드를 썼어. 싹 썼는데 빚이 막 생겼어. 그럼 어떡해요? 그냥 도망가. 안 그러면 계속 그거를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터져갖고 이제 거기서 야, 그러면 너네 집에다가 물건에다가 경매를 넘길 거야. 그러면서 회사에서 막 나오면 그때는 전화 안 받고 도망가. 그랬다가 남편이 이제 배우자가 전화해가지고 너 이게 무슨 짓이야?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면 도망가 있다가 그 남자가 수습을 다 하고 야 그냥 들어와라 이렇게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일을 벌렸는데 수습이 못하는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한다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사업을 벌렸는데 이 계산을 다 해가지고 이제 계산을 다 해가지고 이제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음식 솜씨가 좋으니까 예를 들면 이것도 일을 벌리고 수습을 못하는 그거 예를 또 들자면, 만약에 음식 솜씨는 좋아가지고 김밥집을 했어. 김밥은 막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가지고 막 맛은 있어. 정성은 들어가 있어. 근데 1,000원에 팔 건데 그렇게 많이 드리면 고객은 좋지. 그치만 남아야 그 가게를 유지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장사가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는가는 몰라도 그 앞뒤 내용을 좀 봐가면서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가게세를 낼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이놈을 팔아갖고 요 계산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일을 벌려 한다고 그래 놓고 이제 수습이 안 되면 그때는 이제 돈을 물어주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재능은 뛰어난데 돈 계산까지는 처음에는 못해. 그지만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서는 나이가 먹어서는 그러한 것까지 전부 다 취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발복이 좀 늦다. 요런 상태인 것입니다. 자, 오늘은 21페이지 지지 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